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부터 이제 메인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기다리셨던 한국인 프로모션 코드랑 카드사 할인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카드사 할인 같은 경우는 지난 사전 영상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늘이 아니라 내일부터 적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기본은 사전 영상 때 대부분 설명을 드렸고, 지금 시간도 조금 애매하고 지금 마이크 상태도 조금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서 일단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혹시라도 영상에 노이즈가 좀 심하게 들어가도 제가 어떻게 지금 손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후 다섯 시 전까지는 아직 사전 이벤트 기간이니까 알리에서 할인 수단 적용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면 기존에 있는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행사 자체에 대해서는 현재 영상 전에 올라왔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영상 세부 설명에 시간별로 대략적인 챕터를 기록을 하긴 하는데 오늘은 좀 시간이 없어서 챕터는 아마 생략을 할 것 같고요. 선착순 프로모션 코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번 행사 자체가 규모는 크지 않아서 삼십 달러에 삼, 육십에 칠, 백 달러 이상의 십이 달러 할인 적용 가능한 코드가 나왔고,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오후 다섯 시가 되자마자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보통은 카드사 할인하고 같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소진이 되긴 하는데, 이번에는 카드사 할인이 오늘이 아니라 내일부터 되기 때문에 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구매하시는 분들이 카드사 할인 금액 잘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도 꽁돈대첩 전용 할인 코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두 할인 코드는 전부 다 프로모션 코드 영역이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고, 또 이랑 다르게 신규 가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수단으로 받으셨던 플래티넘 쿠폰, 최상위 쿠폰이 있으면 쿠폰하고 할인 코드하고 전부 다 동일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동시에 적용 못하기 때문에 하나를 할인율이 제일 좋은 수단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코드 같은 경우는 단일 상품이 아니라 장바구니에 여러 개를 담아놓고 결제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육십 이상 칠 달러다 라고 하면 삼십 달러짜리 제품 네 개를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결제를 하시면 백이십 달러가 되기 때문에 육십 달러 이상 칠 달러 할인 코드 아니면 백 달러 이상 십이 달러 할인 코드 중에 이제 남아있는 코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선착순 카드 할인 같은 경우는 배송비를 제외하고 알리에서 나오는 최종 결제 예상 금액이 있습니다. 그 금액에서 지금 농협카드로 칠십 달러 이상이 된다. 그러니까 배송비가 십 달러고 제품 가격이 팔십 달러다 라고 하면 총 구십 달러가 이제 결제 예정으로 나올 건데, 배송비를 뺀 금액인 팔십 달러 금액 기준이 카드사 할인 조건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때 최종 결제 예정 금액에서 농협카드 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오 달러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예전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많이 떨어져서 오 달러뿐이 안 되고, 중요한 게 십이월 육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해서 하루 약간 늦게 시작이 되고요. 이 시간은 처음에 들었, 찾았을 때는 얘가 한국인 이벤트 시간보다 하루 늦게 시작을 한다라고 봤는데, 요게 지금 한국 시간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서 그 유에스티로 요 시간이면 원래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인데, 만약에 빵빵시나 빵빵시 뭐 한 십 분이 될 때까지도 이 할인이 적용이 안 되면 오후 다섯 시 정도를 아마 고려해 보시고, 일단은 알리 홈페이지 배너 전체가 다 이렇게 표시되고 있긴 해서 십이월 육일 정각 되자마자 위에 있는 프로모션 코드랑 같이 사용하시는 걸 일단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예전에 캡처 떠놓은 영상이 다른 컴퓨터에 있어서 일단 계속 못 옮기고 있긴 하는데, 할인이 즉시 할인 말고 이제 바뀐 영역이 이쪽 영역이 좀 바뀌었습니다. 유아이가 예전 화면으로 나오시는 분이 있고 지금은 이제 대부분 다 바뀐 유아이로 나올 것 같긴 하는데, 할인 영역이라고 해서 할인 내역 쪽에 이제 세부 내역을 보시면 그 내역의 상단에 즉시 할인이나 영문으로 instant discoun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알리 카드사 할인이고요. 그 카드사 할인이 지금 농협에 칠십에 오 달러니까 오 달러가 표시가 안 돼 있다라고 하면 농협카드 할인이 적용이 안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확실한 건 농협카드가 아닌 다른 카드사가 선택된 상태에서 최종 결제 예정 금액을 보시고 농협카드 번호를 입력했을 때 오 달러가 할인이 된다. 그러면 농협카드 할인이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크카드나 신용카드 상관없이 전부 다 적용이 되고요. 적용이 안 되면 행사가 종료됐거나 아니면 이벤트 시작 전이거나 카드가 지원이 안 되거나 세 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금액은 원화보다는 달러 기준으로 보시는 게 낫고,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배송비를 제외한 최종 결제 예정 금액이 칠십 달러 이상이어야지 카드 할인이 적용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번 기획전 메인 페이지 유알엘이고요. 방문하시면 이제 행사 전체 아니면 다양한 이제 행사 배너 쪽으로 갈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즐겨찾기 하셔서 뭐 방문하시거나 수시로 방문하셔서 행사가 어떤 게 있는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톱 브랜드라고 해서 대표 브랜드 상품 쪽에서 이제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하는 이벤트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세부적으로 일단 확인을 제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행사 시작하고 요일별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얘가 예전처럼 선착순으로 나올지 아니면 이게 타임 세일로 선착순으로 그 요일마다 진행되는 상품인지 아니면 이 상품 자체에 있는 프로모션 코드라고 나와 있어서 앞에 있는 빅 쿠폰하고 관련돼 있을지를 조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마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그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구매 and save 페이지가 요번에도 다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품 구매하려는 제품이 기본적으로 동일하다 싶으면 구매 and save 페이지에 있는 게 낫고요. 구매 and save는 이쪽 카테고리, 그러니까 이 링크에 있는 전체 제품은 상점하고 상관없이 전부 다 구매 and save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달러 구간 단위마다 삼 달러씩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 할인은 구 달러로 제한이 되어 있고, 만약 삼십 달러 이상 삼 달러다 그러면 이 페이지에 있는 십 달러짜리 제품 세 개를 사면 삼 달러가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자동 할인이기 때문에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으면 그냥 자동으로 할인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반 구매 and save가 아닌 카테고리에 있는 제품하고 구매 and save 카테고리에 있는 제품이 내가 구매하려는 제품이 둘 다 포함이 되어 있다. 근데 가격이 둘이 비싸다. 그러면 구매 and save 쪽이 조금 더 낫고요. 근데 대부분은 구매 and save가 약간 가격이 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구매 and save에 있어도 다른 제품들도 같이 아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구매 and save가 배송이 표준 배송 쪽으로 많이, 오일 배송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상품들이 좀 많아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번 이벤트 전용 쿠폰 페이지고요. 주로 이제 상점 위주의 쿠폰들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탑브랜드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알리 대표 브랜드 스토어들이 이제 진행하는 이벤트들을 좀 모아서 보는 페이지고, 주로 사전 이벤트 기간 때 오십 퍼센트 쿠폰이나 뭐 구십 퍼센트 쿠폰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 쿠폰 페이지 같은 경우는 아마 사전 이벤트가 시작하자마자 할인율이 좋은 쿠폰이 나오고 소진이 되면 이제 점점점 할인율이 적은 쿠폰이 나올 거여서 앞에 있었던 구십 퍼센트 할인이 이 쿠폰하고 물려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예전처럼 특정 시간 단위로 나오는 타임 세일로 묶여 있는지를 제가 확인을 못 해봐서, 예, 사전 이벤트 당일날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좀 일이 있어서 제가 어떤 쿠폰들이 나온지 얘를 좀 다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시작되시면 아마 확인하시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빅 디스카운트 페이지라고 일단 얘도 있어서 링크는 옮겨놨는데, 대부분 뭐 최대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써 있어도 평소 할인되는 가격들도 있고 이벤트마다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특정 상점 쪽 페이지들도 뭐 같이 찾아보시면 최저가는 있으니까 좀 다양하게 찾아보시고, 주는 이제 이런 행사 제품에 있는 게 원하는 제품이 좀 더 저렴하게 나왔다 그러면 이 제품하고 앞에 소개드렸던 한국인 전용 프로모션 코드 그리고 카드 할인을 전부 다 같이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일단은 가장 좋습니다.
어, 꽁돈대첩도 상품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꽁돈대첩은 이제 한국까지 배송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많이들 좀 이용하시고, 가끔 특가 상품이 나오기도 하고 특가 상품이 어느 정도 수량이 판매되면 그냥 일반적인 할인가 정도로만 나오기 때문에 어, 특가 상품 위주로 잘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프로모션 꽁돈대첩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할인 코드가 있고, 주로 장바구니에 담기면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특가 상품이어서 할인 코드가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가 상품은 알리 한국인 전용 할인 코드도 적용이 안 될 수 있어서 만약에 제품 결제하는데 할인 코드는 살아있는데도 적용이 안 된다 그러면 할인 코드 적용 제외 대상인 상품이 있거나 카드사 할인이 안 되거나 일 수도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코인 이벤트는 매일매일 출석해서 코인을 이제 모으시는 행사고요. 주로 이렇게 제품 위에 코인 아이콘하고 퍼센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 이런 할인 나왔을 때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코인 가지고 지금 살 수 있는 거는 특정 할인 쿠폰 같은 건 못 사고 현재로서는 그냥 이런 제품 할인 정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한국인 플라자는 방문하시면 이제 엠디가 추천하는 제품이나 좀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 일부 뭐 샤오미 제품처럼 일부 제품들은 한국에서 에이에스가 되는 제품들도 예전에 올라왔었는데 최근에는 한국인 플라자에 있는 세부 제품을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설명 읽다 보면 한국에 뭐 에이에스 가능 아니면 관세 포함 뭐 이런 식으로 있는 제품들이 좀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가입하신 분들은 이 페이지에 있는 제품, 이게 전용 앱에서만 접근 가능하고요. 어, 링크 타고 방문하시면 전용 앱이 열리거나 아니면 앱 실행하셔서 상단에 이런 아이콘이 보이시면 선택하시면 되는데, 신규 회원은 일 달러가 약간 안 되는 금액에 구매할 수 있고 기존 회원은 사 점 구구 달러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판매되는 제품은 대략 한 일 점 육 달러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고, 무조건 세 개씩만 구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행사 페이지에 있는 제품 세 개를 전부 다 선택하시면 사 점 구구 달러, 신규 회원은 약 한 일 달러, 영 점 구구인가 영 점 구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까지 오 영업일이기 때문에 연휴나 주말, 휴일 빼고 오 일 정도면 대부분 온다 해서 빠르면 이, 삼 일 하루 만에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통상 한 오 일 전후로 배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이소 경향이 조금 강하다 보니까 선택을 잘 하시면 좋은 제품도 있고 아닌 제품도 있으니까 후기 같은 것도 적절히 참고하시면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추천 제품은 제가 아직 컴퓨터를 못 고치고 있어서 엑셀이랑 이런 파일들 막 찾고 해야 하는데 지금 옮기지를 못했고, 사실 지금 기획전 전용으로 따로 이렇게 막 지난 블프처럼 할인 코드가 따로 있지는 않아서, 그리고 추천 제품은 많이 올라오던 페이지나 위에 있는 베스트셀러 아니면 지금 꽁돈 대첩처럼 나와 있는 상품들에 있는 상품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거의 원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시간이 되면 오늘 내일 정도 만약 되면 이쪽에 링크를 추가하던가 하겠습니다. 그 외 추천 제품들도 쭉 살펴보고 가격을 정리했어야 하는데 일단 얘도 살펴보지 못했고 지금 농협카드가 칠십에서 오 달러 할인이니까 기존 제품들 참고하셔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쪽에 있는 애를 정리를 할까 했었는데 이 제품 일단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간 것 같긴 한데 이쪽 카테고리 항목에 오십 퍼센트 타임 세일이라고 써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타임 세일이 선착순 타임 세일인 건지 아니면 알리에서 예전에 진행하던 타임 세일이라고 해서 특정 이벤트 기간 동안에 할인되는 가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 브랜드 세일처럼 얘네가 그쪽 카테고리 타, 카테고리 해당되는 타임 세일인 것 같아서 만약 그렇다고 치면 큰 의미는 없고 여기 미리 보여주고 있는 가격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약간 애매해서 일단 옮겨놓진 않았고요. 일단 세부 페이지들 원하시는 제품들이 있으면 찾아가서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코인 할인이 있는지 아니면 그 특정 금액마다 몇 달러 할인이라고 나와 있는 구매 and save 할인 조건이 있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점 할인이 있으면 상점 할인도 같이 적용하고 구매 and save 전부 다 적용된 최종 금액에서 앞에 알려드렸던 한국인 프로모션 코드가 적용이 되고 가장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순서 적절히 참고하셔서 구매 예정, 예상 금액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 이제 알리막 하거나 아니면 해외 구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뭐 기존 글들 참고하시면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궁금한 점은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에 질-, 이게 댓글 남기시면 제가 시간 될 때 답변을 드리고요. 지금 연말이다 보니까 업무가 이제 마감하고 정리하거나 해야 될 업무들이 많이 밀려 있어서 제가 시간 내에 답변을 아마 못 드릴 수는 있어서 약간 여유롭게 질문 주시면 좀 늦게라도 일단은 답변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